저와 여러분을, 우리 또 사여선교회를 일꾼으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부르시는 방법은 좀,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방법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실력 있는 사람, 똑똑한 사람, 재능 있는 사람을 부르는데 하나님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좀 부족하고 좀 연약하고 좀 모자라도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들어서 부르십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여기 자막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실제적으로 이 고린도 교회는 어 정말 그렇게 좀 가진 사람도 많이 없었고 문벌 좋은 사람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데 가지고 똑똑하고 문벌 좋은 사람보다 더 일들을, 더 많은 일들을 하나님이 해내시더라는 겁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따라합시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아멘. 우리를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을 자랑하라는 거죠. 오늘은 배터리도 떨어지고, 일꾼은 어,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이 일꾼 아닙니다. 주님을 자랑하는 이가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꾼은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됩니다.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나에 대한 자부심이 아니라 주님에 대한 자부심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있는 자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명한 자 같으나 같으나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어, 정말 연약하고 부족하고 천한 그런 존재 같지만 여기 앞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는 한번 따라합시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어, 여러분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진짜 그래요. <laughs> 없는 게 너무 많은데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찾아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먼저 은혜를 받아야 된다. 뭘 받아야 돼요? 은혜를 충만히 받길 축원합니다. 여기 한번 일 절 이 절 봅시다. 일 절 이 절 읽어봅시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희에게 듣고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아멘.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요, 여기 헛되이 받지 말라는 겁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 받, 받지 말라. 그 말은 값없이 기하, 가치 없게 여기지 말라는 거죠. 귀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귀하게, 보물처럼, 생명처럼 여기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없던 한나가 성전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제사장이었던 엘리가 오해를 해서 구박을 합니다. 술을 끊어 그럽니다. 얼마나 괴로워서 가슴을 치면서 했는데, 여러분 상처받을 수 있잖아요. 아니, 목회자에 대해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 뭘 알고 나한테 그렇게 술도 안 먹었는데 술 끊었다고 그러세요? 정말 코가 후각이 어떻게 이상하게 된 거 아니에요? 코가 막힌 거예요? 배는 눈이 없는 거예요? 제대로 봐보세요. 맡아보세요. 지금 내가 술을 먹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뭘 알고 나한테 그러냐고 따져 물을 수가 있겠죠. 몇 날 며칠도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한나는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자기 형편과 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때 엘리가, 우리 사무엘상 일 장 십칠 절 한번 볼까요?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아멘. 아, 참, 이제 와서는 그래요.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어, 하나님이 <laughs> 네 기도에 응답하실 걸 축복한다. 그럽니다. 아니, 좀 전에 술 취했다고 그렇게 말해놓고 이제는 하나님이 응답하실 거야. 그러니 믿음이 안 가잖아요. 그런데 이 한나의 태도를 보세요. 십팔 절 봅시다. 십팔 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죠. 엘리를 통해서 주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어요. 그 말은 한나는 은혜를 귀히 여겼다는 거예요. 은혜를 귀하게 여겼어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은혜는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두 번째, 은혜는요, 기회가 있을 땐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 은혜 받을 수 있는 자리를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더 나아가 은혜는 지금 받아야 됩니다. 구원도 지금 받으래요. 이 절에 그러잖아요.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정말 은혜 받는 것은 나중으로 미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옛날에 은혜 받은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따라합시다. 지금 은혜를 받자. 지금 복을 받자. 아멘. 여러분, 지금 받아야 돼요. 헛되이 받지 말고 지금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일꾼, 주의 일을 해야죠. 많은 일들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과 이어진 말씀이 그 전에 오 장에 나오거든요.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육 장에 걸쳐서 보고, 보고자 하는 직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직분이 있는데 먼저는 삼 절 볼까요? 고린도후서 육 장 삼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아멘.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있어요. 이 직분을 여러분이 잘 감당해야 되는데 어떤 직분이냐? 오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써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뭡니까? 화목하게 하는 직분입니다. 아멘. 여러분, 화평의 사람 되길 축원합니다. 누구랑 화목해야 돼요? 이십 절 읽어볼까요? 이십 절입니다. 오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아멘. 너희는 누구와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하나님과 화목했으면 사람하고도 화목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하고 화목해야 될까요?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입니다. 저 북한에 있고 미국에 있고 러시아, 아, 물론 하나님 모두 다 화목해야겠지만 하나님이 화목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옆에 누가 앉아 있는가 보세요. 그 사람하고 화목하라는 겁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 여러분 보이지, 여러분 하나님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하나님 안 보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어떻게 알아요? 주님이 가르쳐 준 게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아, 보이는 사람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보이는 사람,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랑할 수 있을까요? 쉬워요. 정말 사랑하는 방법이 정말 쉽습니다. 간단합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과도 마찬가지고 사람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방법, 들어주는 겁니다. 들어주는 거예요. 말하고 싶어도요, 다 끝날 때까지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그냥 들어주세요. 들어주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어려워요? 아, 아니 그냥 여러분 그냥 들어만 주는 게 어려워요? 그냥 들어주세요. 그런데 이게 쉬운데 우리는 이 쉬운 걸 잘 못해요. 왜냐하면 얘기하다 보면 그 중간에 끊고 싶잖아요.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이건 이걸 하니까 중간에 끊어요. 그 틀렸어 틀렸어 아우 진짜 왜 그러면서 자꾸 끊어요. 그건 사랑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그리고 내 말을 자꾸만 내 생각을 집어넣어주려고 그래요. 아, 내 말대로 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은 따라 사랑은 들어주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말만 많이 하는 게 기도인가요? 둘이 연인이 같이 만났는데 한 사람만 계속 얘기하고 한 사람은 듣기만 하고 가버리면 그거 데이트라 할 수가 없어요. 말을 했으면 듣기도 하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요, 말하는 것과 듣는 것이 다 합쳐진 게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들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옆 사람도 문제가 되는 것은 자꾸만 내 말을 안 들어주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기고 잡음이 생겨요. 화목해 하는 것은 들어주는 겁니다. 중간에 공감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어, 맞아. 어, 진짜 좋았겠네. 이런 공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느 때는 그냥 아무 말 없이 손 한번 잡아주는 것, 어깨 한번 두드려주는 것, 이렇게 한번 허그해 주는 것, 그것만으로도요, 아, 사랑하는 것이 전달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과 화목케 하는 직분이 있고요. 또 이 화목케 하는 말씀을 전하는 직분이 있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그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 제가 이렇게 안 적었을 거예요. 그렇죠? 네, 한번 봅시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화목케 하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산에서 사역할 때요, 주일날이면 주일 학생들을 태우고 차량 운행을 갑니다. 이제 저희 아파트에서 세 가구가 살았어요. 그래서 저희 식구 네 사람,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정에서 두 사람씩 여덟 명을 타고 가는 길에 한 아이를 더 태우고 이제 교회로 넘어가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집에서 이렇게 가는 중에 초등학교 그때 사 학년짜리 여자아이였어요. 다연이라고, 김다연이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가 태권도를 했거든요. 그 다음에 또 말수가 별로 없었고 약간 행동하는 것이 남자아이 같았어요. 그래서 좀, 음, 어, 그렇게 조금 말, 말도 그렇게 좀 그렇게 안 한 친구인데 제가 차를 운행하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갑자기 차 안에서 목사님 사랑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요. 목사님 사랑해요 그러니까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이 아이가 변화받고 있구나. 드디어 은혜를 받아서 얘가 변화되기 시작하고 있구나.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 고마워. 나도 사랑해 그랬어요. 운전하면서. 그때 아이가 정색을 하더라고요. 정색을 하면 아니요 목사님 사랑이요 사랑이 그러더라고요. 자기 친구 이름이 정사랑인데 걔네 집을 내가 그냥 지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사랑이요 그거를 목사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렇게 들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너무 좋아서 나도 너 사랑해 그랬더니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 목사님 사랑이요 사랑 이런 거였어요. 아, 그래서 순간 이렇게 참 다시 뜨거웠었는데 행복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행복했어요. 잘못 들어서 오해는 했지만 사랑한다라는 말이 참 행복하게 들렸어요. 옆 사람 보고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 한 번 더요. 주 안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 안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좋잖아요. 사랑한다고 말만 해도 이렇게 웃음이 피어나잖아요. 우리는 이 사랑이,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한다라는 이 말을 전해야 되는 책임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 일꾼으로 불렀거든요. 일꾼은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감당해야 돼요. 그리고 화목케 하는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기도, 기대, 기억해야 될 것은 대접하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왜 대접해야 되냐면 우리 어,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일꾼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대접하는 겁니다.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라. 아멘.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남을 대접하는 것. 남을 대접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선을 행하는 것, 서로 나눠주는 것, 대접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 뭐로 여겨요? 제사, 예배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기뻐하셔요.
여러분, 왜 우리가 대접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대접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시거든요. 갚아주셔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손보다 하나님의 손이 훨씬 큽니다. 훨씬 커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을 때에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대접하세요. 섬겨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차고 흔들어 넘치도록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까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더 큰 것을 여러분에게 주길 원하십니다. 일꾼은요, 하나님 손 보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을 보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우리 사여선교회가 되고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